2025년 4월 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깊이 묵상하고 세상을 잘 관찰하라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9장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한다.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실 텐데요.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여기서 선으로 번역된 선으로 번역된 말이 토부입니다. 토부, 토부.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것도 좋았다 하는 데에 해당되는 히브리 말이 토부입니다. 토부는요, 넓고 번성하는 것, 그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무기보다 토부, 이것도 나았다는 말이 토부입니다. 그런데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한다. 히틀러라는 사람이 등장하면서 독일이 완전히 독일 국민 정말 완전히 피바다가 됐죠. 유럽 전체가 그랬습니다. 또 프랑스 사람들이 나폴레옹, 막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그렇게 합니다만은 나폴레옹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스탈린 한 사람으로 인해서 수천만 명이 죽었죠. 중국에서는 마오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거긴 글쎄요, 한 1억은 넘어 죽지 않았을까 싶으네요. 그리고 또 북한에서는요, 김일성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일본도 마찬가지죠. 일본도 군국주의의 꼭대기에 있는 천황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는 겁니다. 여기 선은요, 도덕적 선, 그런 의미도 일부 함축합니다만은 번성, 좋은 것, 아름다운 것, 그렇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야겠습니다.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좋은 것을 무너뜨린다. 정말 깊이 생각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11절 보세요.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도 아니더라. 중간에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가끔 가다가 그 스케이팅 대회 보면은요, 넘어져 가지고 가장 잘 타던 사람들이 메달을 받지 못하는 것도 가끔 보잖아요. 또 용사들이라고 해서 전쟁에 꼭 승리하는 것도 아니더라. 그리고 지혜자들이라고 해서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더라.
농사를 잘 못 짓는 거죠. 그러니까 농사 짓는 지혜와 또 다른 지혜는 구분할 필요가 있는 거죠. 또 지식이 많다고 그래서 임금으로부터 중용받는 것도 아니더라. 그러면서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그러니까 타이밍 때 타이밍을 잘 잡는 사람이 결국은 승리하더라. 그 기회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승리하더라. 저는 이번에 탄핵 소추되고요. 헌법재판소에 뭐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잘된 판결이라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요, 납득이 잘 안 가요. 네, 박근혜 대통령 때도 납득이 잘 안 갔어요. 근데 참 재밌는 거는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박근혜 대통령이나 윤석열 대통령이나 차선이지 최선의 인물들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두 분 다 시기와 기회를 놓쳤죠. 박근혜 대통령은 중국 공산당의 전승절에 그 가장 높은 거기에 올라가 가지고요, 문에 올라가 가지고 뭐 시진핑, 푸틴, 뭐 그 다음에 동구라파의 또 여러 독재자들과 함께 나란히 서서 중국 군대가 움직이는 것을 봤잖아요. 그때 미국에서 가지 말라고 상당히 많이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근데 뭐 때문에 그렇게 고집스럽게 중국을 갔는지요. 또 누군가가 뭐 중국에 가야 된다고 또 막 그랬겠죠, 주위 사람들이. 참 그 시기와 기회를 놓쳤습니다. 분명히 사람들은요, 자기의 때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면은 재앙의 날이 홀연히 임한다. 나설 때가 있고요, 조용히 있어야 할 때가 있는 법이죠. 어떤 작은 성읍이 큰 힘을 가진 왕에 의해서 공격을 받고 있을 때 가난한 지혜자가 지혜를 내서 그 성읍을 건졌다고 칩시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의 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다.
참 슬픕니다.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다. 지혜로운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다. 제가 예전에 읽은 책 중에 하나가 제목이 참 특이했어요. 부자의 말은 항상 우습다. <laughs> 책 제목이 그랬어요. 부자가, 아주 큰 부자가 무슨 말하면은 주위 사람들이 다 웃는데요. 예. 아주 썰렁하고 재미없는 얘기를 해도 다 웃는데요. 그런데 아랫사람이 뭔가 이렇게 재밌는 얘기를 하면은 야, 시끄럽다. Shut up. 그런답니다. 그래서 부자의 말은 항상 우습다. 그 세상 사람들의 심리를 드러낸 그런 잠언과도 같은 그런 걸 모은 책이에요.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 그 지혜로와도 멸시받는다. 그러니까는 그 성읍을 지키기 위해서 지혜는 내되, 지혜를 내되 그 지혜로 인해서 내가 높임 받을 것이다. 이런 생각은 말라는 말씀이죠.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유방을 도와서 한 나라를 건국했던 장량이라는 사람이 있죠. 근데 그 사람은 유방을 도와서 그 한 나라를 건국한 다음에 그냥 소를 타고 산속으로 들어갔다고 그랬죠. 그가 그렇게 들어가서 아주 깊은 산속에 들어갔는데 그곳을 요즘 중국 사람들이 장가, 장량이니까 장가죠. 장가계 그렇게 부른다고 그래요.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제가 확인할 길이 없고요. 언제나 우리가 생각할 것은요, 지혜입니다. 지혜. 지식도 중요하지만 지혜가 더 중요합니다. 신약 성경에 오면은 지혜라는 말이요, 소피아라는 말은 본질을 말합니다. 사물의 본질 혹은 문제의 본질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복잡한 그 문제의 본질이 뭡니까? 사법부가 제대로 판결을 안 하는 거죠. 판사가 문제예요, 지금요. 판사들이 제대로 판결하면은요, 국민들이 다 동의할 만한 판결을 한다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복잡해지지 않죠.
그래서 이사야서를 여러분 잘 깊이 읽으셔야 됩니다. 이사야서 1장에서 가장 핵심 메시지가 뭡니까? 사법적 정의가 무너졌다. 그래서 너희들은 망할 것이다. 뭘 하나님 말씀대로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서 그리고 나서 한 150여 년 지난 다음에 완전히 멸망당하잖아요. 사법적 정의가 무너졌다. 너희는 망한다. <laughs> 그게 이사야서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한다는 잠언 전도서 9장 18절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요. 다른 사람이 지혜로울 때 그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지시고요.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다 지혜로워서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뜨리는 것을 견제하는 그런 사회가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온 국민들이 각성하고 지혜로워져서 항상 하나님의 선을 추구하는 나라 그리고 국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